매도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매도인이 모른 거예요. 이게 명의신탁인지 몰랐어. 그런 경우에는 명의신탁 약정, 그러니까 A와 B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지만은 C에서 B로 넘어간 물권 변동은 유효하다고 봐요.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 명의신탁에서만. 그러니까 수탁자 입장에서는 등기가 유효하다니까. 내 거라고. 수탁자 거야. 내 거야. 진짜 내 거야. 그러니까 A, 타인, 신탁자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거니까. 수탁자 거니까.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부동산을 명의신탁했단 말이에요. 명의만 맡겨놨어요. 나름대로 믿을만하다고 생각해서 맡겼는데 믿었던 그 수탁자 B가 아무 말도 없이 명의가 자기 명의로 돼 있으니까 팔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판 돈을 자기 뭐 아파트 샀다, 술 사 먹었다, 또는 명의가 수탁자로 되어 있으니까 은행에 가서 대출해주세요 하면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저당 잡고 또 대출 받아가지고 마음대로 쓰고 다녔다. 자, 이런 경우에 신탁자 A 입장에서는 우라통이 터지겠죠. 그래서 이놈 잡아라 하고 횡령했다, 이렇게 고소를 하는 사례들이 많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동산 명의신탁에 대해서는 그 유형을 불문하고 현재 입장 정리가 확실히 끝났습니다. 대법원 판례가 횡령죄 성립 X, 배임죄도 아직 뭐 판례가 다 나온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안 되는 쪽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오늘 이제 횡령 위주로 설명하니까 부동산 명의신탁에서 수탁자가 해당 부동산을 임의로 처분하거나 거기에 임의로 근저당을 설정하는 등의 행위를 하였다고 하더라도 횡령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부동산 명의신탁은 항시 생각해야 돼요. 명의신탁 유형, 양자간 명의신탁, 계약 명의신탁, 중간생략 명의신탁. 이 각각의 명의신탁에 대해서 그 수탁자의 임의처분에 대해서 횡령죄가 안 된다라는 결론은 일치했지만 논거들이 살짝살짝 달라요. 일단 양자간 명의신탁. 양자간 명의신탁은 신탁자하고 수탁자 사이에 신탁자가 자기 명의로 있던 거야. 부동산이, 아파트가. 원래 4명이었거든. 근데 이게 부동산 여러 개 되니까 세금 많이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얼른 처제한테 넘겼어. B한테. 이런 게 전형적인 양자간 명의신탁인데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 95년 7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실법에 따르면은 명의신탁 약정 무효예요. 무효. 명의신탁 약정에 따른 등기도 무효예요. 그러면 여러분, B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의 지위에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법에서, 실정법에서 다 무효라고 하고 심지어 형사처벌, 신탁자 수탁자 다 형사처벌 됩니다. 그런 명의신탁을 가지고 수탁자한테 보관자의 지위를 인정한다?
이건 약간 불법을 행한 거를 법이 보호해주는, 그러니까 부실법은 기본적으로 명의신탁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나쁜 목적으로 하는 게 대부분이니까 하지 말아라. 보호 안 해준다 우리는 이런 건데 떨렁 수탁자가 판 거 가지고 횡령죄 된다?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양자간 명의신탁에서는 명의신탁 약정 무효 아니냐, 등기도 무효 아니냐, 그럼 무슨 보관관계가 있고 신임관계, 위탁관계가 있느냐. 그래서 횡령죄 안 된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생략 명의신탁. 중간생략 명의신탁은 A, B, C 3명이 등장해요. 3명이 등장하는데 신탁자 A가 부동산 소유자로부터 해당 부동산을 취득하면서 보통은 이제 매매인데 매매하면서 매매 계약은 다 자기가 해요. 매수인으로서 모든 행동을 다 하고 계약도 다 자기가 하고 등기만 A와 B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에 기해서 C에서 B로 넘어가는 그런 게 중간생략 명의신탁 또는 삼자간 명의신탁인데 이것도 현행 부실법에 따라서 명의신탁 약정도 무효고 명의신탁 약정에 따른 이전 등기도 무효여서 중간생략 명의신탁에서는 해당 부동산의 소유권이 아직 C, 매도인에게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B 수탁자 입장에서는 나는 신탁자의 재물을 보관한 게 아니에요. 법적으로 매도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타인의 재물 보관자의 지위로 볼 수가 없지. 그래서 B가 마음대로 수탁자가 처분했어도 중간생략 명의신탁에서는 현행 부실법상 부동산 소유권이 매도인에게 남아있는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타인의 재물을 보관한다고 볼 수도 없다. 그러니까 적어도 수탁자가 신탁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횡령죄가 될 수 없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계약명의신탁. 계약명의신탁도 A, B, C 3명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제 신탁자가 아예 빠집니다. 아예 빠지고 수탁자가 직접 매도인 부동산 소유자하고 직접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다이렉트로 C에서 수탁자로 바로 이전 등기 넘어옵니다. 자, 이런 계약명의신탁에서는 매도인이 선이냐 악이냐에 따라서 약간 법적 취급이 다른데 매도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매도인이 모른 거예요. 이게 명의신탁인지 몰랐어. 그런 경우에는 명의신탁 약정, 그러니까 A와 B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지만은 C에서 B로 넘어간 물권 변동은 유효하다고 봐요. 매도인이 선의인 계약 명의신탁에서만. 그러니까 수탁자 입장에서는 등기가 유효하다니까. 내 거라고. 수탁자 거야, 내 거야. 진짜 내 거야. 그러니까 A, 타인, 신탁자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거니까, 수탁자 거니까. 그래서 매도인 선의인 계약 명의신탁에서는 이 해당 부동산의 소유권이 수탁자가 돼버리기 때문에 횡령죄라는 게 나올 수가 없다. 횡령죄는 다른 사람 거를 보관하면서 마음대로 써야 되는 건데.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매도인이 악의인 계약 명의신탁은 종전에 설명했던 중간생략 명의신탁하고 동일하게 명의신탁 약정도 무효고 그에 따른 물권 변동 등기도 무효예요. 그래서 소유권이 누구한테 아직 있다? 매도인한테 있다. 그러니까 신탁자에 대한 관계에서 수탁자가 신탁자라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횡령죄는 될 수가 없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이 큰 틀은 특히 이제 부실법 시행 전후로 나눠져요. 부실법 시행 1995년 7월 1일 이전에는 사실은 명의신탁 부동산 횡령죄 된다.
이게 대세야. 근데 이게 부실법 시행되고도 한참 이런 여러 가지 막 논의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거의 대법원에서 모든 유형의 명의신탁에서는 이거는 횡령죄가 아니다라는 쪽으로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수탁자님 여러분들 막 마음대로 처분하고 다니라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